펭귄.
펭귄 사진 보더니 펭귄처럼 걷던데 아까?
진짜?
어, 아까 야, 얘가 별걸 다 아는구나 했지.
응, 그게
우리는 얘가 아는 거에 100분의 1도 지금 우리가 눈치를 못 채는 것 같아.
응? 이거 어디 갔어? 어디 갔어, 저래 하나? 어디 갔지? 어디 갔어? 어, 이거. 이가.
이거 가져가야 되겠다 이번에. 하준아이리하고.
어? 왜 이렇게 나오지?
그러니까 왜 다 섞이지? 한 번 더 눌러봐. 뭐 띡 누르면 또 더 안 그래. 어, 그럼 또 이렇게 나오는데, 아, 근데 뭔가 이상해.
응, 됐다. 우와, 저거 봐. 그래.
그래요. 산타클로스. 산타 아저씨.
산타클로스, 산타클로스.